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프씨 서울 천오백 골의 주인공 김현성 선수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팀 통산 천오백 골을 달성한 대기록을 축하하기 위해 시상에는 우리 에프씨 서울 장기조 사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천오백 골을 달성한 주인공 김현성 선수에게 기념 액자를 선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기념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에프씨 서울이 좀 더 나은 멋진 모습으로 계속해서 대기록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기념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현성 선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